샬롬! 오늘은 사순절 26일 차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3절에서 45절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인자의 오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크고자 하는 자는 다른 이들을 섬기는 자임을 말씀하십니다. 나는 큰 자입니까? 작은 자입니까? 나는 평소에 누구에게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요? 오늘 묵상을 통해 섬김으로 작은 자에서 큰 자로, 큰 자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내가 되기 바랍니다.